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던 중에 이번에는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두로와 시돈 지방은 명백하게 이방 지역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 한 명을 만났는데 이 가나안 여인에게는 흉악히 귀신 들린 딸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7장에는 이 가나안 여인에 대하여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자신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며 이방인 여인의 도움 요청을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재차 예수님께 절하면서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말씀하자 예수님께서는 이번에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방 여인이 물러서지 않고 주여 옳습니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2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방 여인을 향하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 말씀하시니 그 시로부터 흉악히 귀신 들린 딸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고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명백하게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와 구원의 경륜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과 은혜의 식탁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컬어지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명백하게 포함되어 있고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부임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과 계획 속에는 먼저와 나중이라는 분명한 구원의 순서가 있다는 사실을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서 항상 먼저는 이스라엘이고 나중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자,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바로 복음에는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상 먼저는 유대인이고 또 그 나중은 헬라인, 곧 이방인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자, 또 로마서 2장 9절 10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분명히 바울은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다라고 하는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하나님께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의 차별이 없고 모두가 하나님의 구원의 식탁, 은혜의 식탁에 초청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 초청의 순서, 즉 구원의 순서가 먼저와 나중으로 다를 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혈통과 민족에 따라서 구원 여부를 결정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하나님의 구원함을 얻고 또 식탁에 초청을 받아서 하나님과 떡과 포도주를 마시며 식탁에서 교제를 나눌 수 있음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이 가나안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합니다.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예수님을 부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는 말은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분명하게 언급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이래로 많은 기사와 표적들을 행하셨건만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본 자손들이라고 일컬어지는 유대인들은 영적인 눈이 막히고 영적인 귀가 닫혔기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고 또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그 복음을 거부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던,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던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 번뿐이 아니라 25절에도 이 여자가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예수님을 주님, 퀴리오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이방 여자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즉 메시아이시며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7절에서 이 여인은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물론 구원의 순서에 있어서 이방인들보다 유대인들이 먼저이고 또 우선순위가 있지만 분명히 이방인들 또한 하나님 구원 계획의 일부임을 이 이방 여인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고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이방 사람들을 개 취급을 하였습니다. 할례받지 못한 족속이라고 멸시하고 개 취급을 하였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의 장군인 골리앗과 나가서 싸울 때 그 골리앗을 향하여 할례받지 못한 자라고 이와 같이 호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표징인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는 민족이라고 이와 같이 능멸하고 또 멸시 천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개 취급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라고 말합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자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아야 하며 예수님께서 이것을 위하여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방 여인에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방 여인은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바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구원의 섭리에 있어서 일부이고 그 순서에 있어서 나중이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의 식탁에 초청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시인하고 고백하자 예수님께서 그 믿음이 크다라고 말씀하시고 흉악히 귀신 들린 딸을 고쳐 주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0장에서 12명의 제자를 파송하실 때에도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지 말고 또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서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상 철저히 우선순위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파하신 그 복음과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음의 제사장 또 복음의 빛으로 삼으셔서 하나님 없이 살고 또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섭리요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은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도무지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않고 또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그 복음을 듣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구원의 순서가 역전이 되었다는 사실을 마태복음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자, 마태복음 19장 30절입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자, 그리고 20장 16절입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것을 다르게 이해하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먼저 믿은 성도들이 신앙적인 게으름을 피울 때 상급이나 또 하나님께 받을 칭찬에 있어서 나중 믿은 자들과 역전된다는 그런 의미로 이 말씀을 인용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은데, 이것은 결코 그러한 의미로 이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구원의 관계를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상 먼저는 분명히 이스라엘, 즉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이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영접지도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오히려 이방인에게 전파되고 또 은혜가 이방인에게 전파됨으로써 그 복음을 들은 이방인들이 돌이켜 회개하고 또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을 얻게 됨으로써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구원의 순서에 있어서 역전이 되는 현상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2장을 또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자, 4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경에 기록하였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보배롭고 요긴한 구원의 반석으로 시온 곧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컬어지는 이스라엘, 즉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메시아로 믿지 않고 오히려 그 돌을 실어버린 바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그 복음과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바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로 이 땅에 오셨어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않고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7절의 말씀처럼 유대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건축자들의 그 버린 돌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8절의 말씀처럼 구원의 반석으로 오신 예수님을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실족해 하고 또 넘어지게 하는 거치는 돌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넘어지다는 것은 실족하다, 구원에 있어서 실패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10절에 보면 너희가, 여기서 너희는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흉악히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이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나 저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자 예수님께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시더니 주님의 긍휼하심을 얻어서 그 딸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전에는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하였으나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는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시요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성령으로 고백하고 또 시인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또 성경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여부가 우리의 구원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이 구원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고 또 여전히 믿지 않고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을 전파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